오늘은 역대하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 요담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근데 이 요담 왕은 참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다, 이렇게 역대기 기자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요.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아버지 웃시야 왕도 정말 처음에 얼마나 잘했습니까? 믿음이 좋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다. 잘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끝에 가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교만해져 가지고. 끝에 가가지고 끝까지 잘했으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처음에 참 잘했던 것이 끝 마무리를 잘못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앞에 잘했던 것도 다 그냥 까먹어버려요. 그러니까는 참 처음도 중요하고 또 물론 중간도 중요하고 마무리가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마무리를 잘했어야 되는데 끝에 가서 교만해가지고 자기가 제사장 역할을 하겠다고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한다고 하니까 제사장들이 말렸으면, 아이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으면 말씀대로 순종해야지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거기서 화를 내다가 이마에 나병이 발해가지고 나병이 발해가지고 이제 왕의 자리에서도 물러났어야 됐어요. 그래서 별궁에 정말 처량하게 거하면서 말년을 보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딱 나병에 걸린 순간부터 이제 왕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아버지가 살아 있지만은 대신해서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이 요담입니다. 약 십 년간 아버지가 나병에 걸려 있으면서 뒤에서 이제 섭정을 좀 했겠죠. 어, 마, 그렇지, 그렇게 에, 에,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이 요담입니다. 스물다섯 살에 왕이 되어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는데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사독은 제사장 계열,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좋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담은 아버지도 그래도 신앙이 괜찮았고 어머니도 참 신앙이 좋았고, 그래서 이 역대기 기자가 요담은 뭐 별로 잘못한 것이 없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요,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을 믿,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평가 기준이 뭐냐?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실수하는 것은 자꾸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좋게 봐주길 원하고 나를 좀 높여주길 원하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인기 있길 원하고 부자 소리 듣길 원하고 성공했단 말 듣길 원하고 자꾸 우리가 약해지고 잘못된 길로 가는 이유가 뭐냐? 사람들 보기에 어떤가 이것을 의식해요. 비교의식에 빠지니까 우리가 죄 지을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의 평가는 하나님 보시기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평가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냐 악을 행하느냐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약해진 이유는 하나님 보신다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살아가 버리기 때문에 죄짓고 교만해지고 악을 행하고 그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이 행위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위를 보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열매가 좋은 열매냐, 나쁜 거냐, 알곡이냐, 쭉정이냐, 이걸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알곡이냐, 선하냐, 악하냐라고 하는 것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말이나 행위가 하나님 보실 때에 정직하고 정말 하나님 보실 때에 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의 기준이 누구냐? 누구입니까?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처럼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어떤 왕이냐? 늘 여호와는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나의 목자다라고 생각합니다.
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살려고 애쓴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겸손했습니다. 왜냐? 자기가 목동이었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들여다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알았어요. 겸손하고 또 늘 공평과 정의를 추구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게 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뭐 어떨 때 우리가 의롭게 되느냐? 하나님하고 내 관계가 좋아야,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의롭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의인입니다. 내가 뭐 지식이 뛰어나고 재판을 잘해야 의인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고 경외할 때의 사람은요, 사랑하며 살게 되고 정직하며 살게 되고 겸손하며 살게 되고 정말 온전한 그런 재판도 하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악한 왕의 기준이 누구냐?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왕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의식하지를 않아요. 하나님보다 누가 먼저였습니까? 자기가 먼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쪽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걸 보니까, 야, 저 백성들의 마음이 남쪽 나라 왕에게 쏠려버리겠다. 그러면 나는 손해보겠네. 백성들이 나를 따르지 않겠네. 생각을 하고는 북쪽 나라의 금송아지를 단과 베델에 만들고는 금송아지가 누구라고 말해버립니까? 하나님이다. 자, 이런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이 여로보암 왕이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입니까? 자기를 위한 하나님이 돼버렸습니까? 자기를 위한 하나님이 돼버렸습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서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교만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악이라는 것입니다. 이 여로보암의 길이 금송아지 길이고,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믿는 이유는, 바꾼 이유는 다 자기 욕심 때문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의 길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데 이 길은 탐욕의 길이고 교만의 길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는 겸손과 사랑의 길, 다윗의 길이 있고 이 여로보암의 길, 탐욕과 교만의 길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는 내 지금 살아가는 행위가, 모습이 겸손하고 정말 사랑이 있는 그런 자비한 모습으로, 그런 자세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여로보암처럼 교만하고 탐욕, 욕심 때문에 자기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가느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이 평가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이 요담 왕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다, 선하다, 이런 평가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천국 갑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 평가를 받으면 쭉정이 되어 천국도 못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보시기에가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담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요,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그럼 요담 왕이 왜 하나님의 성전에는 안 들어갔을까요? 자기 아버지를 보니까 그래요. 자, 웃시야 왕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뭐 해버리려고 그랬습니까? 교만해가지고 자기가 제사장 역할까지 해버리려고 그랬어요. 성전에는 함부로 들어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물론 그 성전 마당에 들어가서 번제를 드리고 또 화목제를 드리고 이렇게는 그런 마음으로 들어가는 거, 예배드리러 들어가는 거 좋은데, 여기서 말하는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은 제사장 노릇하려고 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게 자기 아버지가 그 제사장까지 하려다가 나병이 들어가지고 지금 별궁에서 그렇게 고생하는 것을 보니까 그런 범죄를 할 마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예배드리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제사장 역할까지 하려고 하는 그런 교만함 길로 가지 아니했다라고 어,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좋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요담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는데 그런데 백성이 부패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서에 보면 열왕기하 십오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삼십오 절에 보면요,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문제는 무엇이었느냐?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산당에 가서, 산당은 혼합주의 신앙을 가지게 한다고 했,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도 섬기지만은 바알신도 섬기시고, 아, 섬기고 아세라신도 섬기고, 이렇게 자기의 어떤 욕심으로 자기가 성공한다면, 부자 되게 하여 준다면 막 아무 신이나 가서 산당에서 그렇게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 산당 때문에 백성들이 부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마음이 부패해진다는 것은 자기 욕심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성도가 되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못하니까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했더라. 왕은 잘하는데도 백성들은 부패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요. 이제 이 요담 왕이 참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니까 잘 되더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요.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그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이 오벨은 언덕이나 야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모리아산 남쪽 경사지인데 그곳에 성벽이 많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거를 증축하고 또 사 절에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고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어서 이렇게 성전 윗문도 건축하고 여러 성벽도 많이 증축해 나가고 견고한 진영들, 망대들도 건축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평안하고 형통하니까 이렇게 건축 사업도 되어지는 것이지, 어렵고 힘들고 문제가 많으면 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정직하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오 절에 보면요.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전쟁에서도 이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관계가 좋아야 영적 싸움에도 우리가 이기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나 환난이나 시험이나 그런 것이 닥쳐올 때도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좋아야, 하나님 보시기에 선해야 그런 데서도 이기고 헤쳐나가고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겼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해에 암몬 자손은 은 백 달란트와 밀 만 고루, 보리 만 고루를 바쳐왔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암몬이 아니 이 요압 요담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니까 그 암몬 나라를 이기고 암몬 나라가 이렇게 은 백 달란트, 보리하고 또 밀을 많이 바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받게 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요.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 졌더라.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담은 그의 하나님, 요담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언제나 나의 주인으로, 나의 목자로, 나의 삶의 인도자로 나와 동행하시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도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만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나의 마음속에 오시어서 나의 마음을 성전 삼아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도를 걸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하고 이렇게 동행하면 점점 강성해지고 잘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되는 길이 뭐냐? 형통의 길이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내 욕심대로가 아니라, 교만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정직한 길, 겸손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합당한 선한 그런 요담 왕과 같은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요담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고 그런 어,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이 요담 왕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행위가 정직하고 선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걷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감으로 점점 강해지고 형통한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짐으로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고 악한 영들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